대한민국을 이끌 신임 대통령이 선출됐습니다. 치열했던 대선만큼이나 앞으로 우리나라를 얼마나 더 치열하게 이끌어갈지 저희도 계속해서 주목해야겠는데요. 특히 이번 대선에선 모든 후보들이 AI를 하나같이 국가 핵심 사업으로 꼽았습니다. 이번에 당선된 이재명 대통령의 AI 전략은 과연 어떤 그림일지 매니저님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이 대통령은 대규모 투자와 국가주도 인프라 구축, 인재 양성, 기술 주권 확보를 통해 우리나라를 AI 3대 강국으로 도약시키겠다고 밝혔는데요.
네.
특히 AI 분야에만 100조 원을 투자하고 반도체 산업 역시 국가 차원에서 전폭적인 지원과 투자를 확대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네, 이 공약들이 부디 잘 이행돼서 우리나라가 AI 3대 강국으로 도약하길 바라봅니다. 그런데 이제 이재명 대통령의 당선이 확정된 이후에요. 국내 증시 상황은 어땠을까요?
네, 아시다시피 이재명 대통령은 대선 후보 시절 코스피 5000 시대를 공약으로 내걸었는데요.
네.
그가 대통령이 된 후 첫 거래일인 오늘 코스피는 1.44% 오른 2737선에서 출발했습니다.
네, 좀 장 초반에 오름세로 시작을 했네요. 네, 우리나라가 이렇게 대선으로 분주한 사이에 세계 시장에선 중요한 발표가 있었습니다. 바로 엔비디아가 실적을 발표했는데요. 과연 결과가 어땠을까요?
네, 엔비디아는 지난달 28일 시장 예상을 웃도는 깜짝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매출은 전년 대비 69% 증가한 약 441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61조 원을 기록했는데요. 가장 큰 매출 비중을 차지한 부문은 데이터 센터였고요. 그 다음은 게임, 그 다음은 자동차 부문에서도 성과가 있었습니다.
네. 자동차 부문이요. 보통 엔비디아 하면 AI용 칩이나 아니면 그래픽카드 이런 게 먼저 떠오르거든요. 자동차 부문이라면 어떤 영역을 의미하나요?
네, 자동차 부문 매출은 주로 자율주행차에 사용되는 소프트웨어 매출을 의미하는데요. 이 부문에서 지난 분기 매출은 5억 6,700만 달러로 우리 돈으로 약 7,800억 원 수준이고요. 전년 동기 대비 72%나 급증했습니다.
네.
특히 이번 실적 발표에서 엔비디아 CFO 콜레트 크레스는 자동차 부문 매출이 올해 50억 달러를 돌파할 것이라고 전망했는데요. 올 연말쯤이면 게임 부문 매출을 앞설 수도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럼 자동차 부문이 이렇게나 급성장할 수 있었던 배경이 무엇인가요?
네, 엔비디아는 현재 벤츠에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솔루션을 제공 중이고요. 수개월 내로 관련 차량이 실제 도로를 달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또 세계 최대 완성차 업체인 도요타 역시 엔비디아의 자율주행 기술을 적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오, 대단하네요.
네.
네. 근데 최근에 미 정부가요, 중국을 겨냥해서 이 AI 반도체 수출 규제를 강화했잖아요. 그런데도 이 실적이 좀 좋았던 건가요?
맞습니다. 사실 중국 수출 규제는 엔비디아에 꽤 큰 타격을 줬는데요. 2분기 기준으로 중국향 H20 제품 주문액이 70억 달러였지만 실제 매출로 잡힌 건 46억 달러였고요. 25억 달러가 손실로 잡혔는데요.
네.
콜레트 크레스 CFO는 3분기에는 손실이 더 커져 80억 달러 수준에 이를 것으로 예상을 했고 H20 주문 전체를 손실 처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그럼에도 데이터 센터 부문 매출이 크게 늘면서 전체 실적을 견인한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또 엔비디아 하면 지난달 대만에서 열린 컴퓨텍스 2025 행사가 또 떠오르는데요. 그때 젠슨 황 CEO가 SK 하이닉스 부스에 들러서 사랑한다면서 이제 사인을 했던 기억이 떠오릅니다. 근데 또 그날 젠슨 황이요, 대만 정부와 대만 기업들과 협력해서 세계 최고 수준의 AI 인프라를 대만에 구축하겠다 이렇게 말을 했었는데 왜 하필 대만일까요?
네, 정확한 이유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여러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우선 젠슨 황 CEO는 대만에서 태어나 9살 때 미국으로 이민을 갔습니다.
네. 네.
대만에 대한 애정과 정서적 유대감이 상당히 높을 걸로 생각이 되고요. 또 실질적인 생산 역량 영향도 있습니다. 세계 AI 서버 시장의 90%를 차지하는 폭스콘, 퀀타, 위스트론과 같은 기업들이 모두 대만 기반인데요. 여기에 엔비디아의 반도체 제조를 전담하는 세계 최대 파운드리 업체 TSMC까지 이제 대만에 있죠.
맞습니다.
반도체 웨이퍼 생산부터 패키징, 테스트, 전자제품 제조까지 모든 공정이 대만에 모여 있어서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시간과 비용을 줄일 수 있는 최적의 파트너십을 구축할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렇게 되면 생산 시간도 단축되고 자연스럽게 매출도 올라가지 않을까 싶은데요. 혹시 엔비디아가 준비하고 있는 또 다른 성장 동력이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바로 디지털 트윈인데요. 디지털 트윈은 현실 세계의 사물이나 공간을 디지털 세계에 그대로 복제해서 가상 실험이나 시뮬레이션을 가능하게 해주는 기술인데요. 예를 들어 실제 공장을 디지털로 구현해 놓고 공장의 기계나 환경을 바꾸지 않고도 시뮬레이션을 통해 최적화된 운영 방식을 찾을 수 있는 겁니다.
정말 신기한 개념입니다. 이 디지털 트윈을 활성화하면 대만의 제조업도 크게 성장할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디지털 트윈을 구축하게 된다면 생산성과 효율성, 혁신성을 극대화하며 글로벌 시장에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네.
실제로 대만 정부는 아시아 실리콘밸리 개발 계획 3.0을 통해 디지털 트윈, AI, IoT 기술을 국가 전략 산업으로 육성 중입니다. 글로벌 ICT 대기업의 R&D 센터 유치와 스타트업 지원도 적극 추진하고 있어서 대만은 AI 시대 제조업 혁신의 중심지로 부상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이게 정말 현실화된다면 불량률 예측뿐만 아니라 생산수율 개선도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공장 자동화까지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런데 이 엔비디아가 대만 말고 또 다른 나라에도 투자를 한다고 얘기를 했다고 들었습니다. 맞나요?
네, 바로 이웃나라 일본인데요.
오, 일본이면 AI보다는 좀 아날로그적인 감성이 더 돋보이는 나라라는 이미지가 큰데 엔비디아가 왜 또 일본에 투자를 한다고 했을까요?
네, 한마디로 일본이 이제야 외양간을 고쳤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음, 어,
인터넷과 모바일 산업에선 뒤처졌던 일본이 이번에는 AI 산업만큼은 절대 놓치지 않겠다는 의지를 강하게 내비쳤습니다.
음, 아,
특히 기존 인프라가 많이 없는 만큼 미국 빅테크 입장에서는 오히려 AI 인프라를 처음부터 새롭게 깔기 좋은 환경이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음, 어. 마치 뭔가 흰 도화지에 처음부터 좀 그림을 그리는 듯한 느낌일 것 같아요.
네, 그런 느낌이죠.
네.
네, 게다가 일본은 소재, 부품, 장비, 그리고 로봇 분야에서 강점을 가진 나라잖아요.
음,
대만과 비슷한 제조 기반을 갖춘 만큼 AI 칩이나 소프트웨어 플랫폼을 이들과 연계해 활용도를 극대화하려는 전략으로도 풀이됩니다.
네. 음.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패싱 당한 걸까요? 이게 우리나라가 앞으로 어떻게 하면 경쟁력을 찾을 수 있을까요?
네, 우리나라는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선 여전히 강점을 가지고 있지만 AI 스타트업이나 로봇 시스템 반도체 등 신성장 분야에선 대만, 일본, 중국에 비해 눈에 띄는 존재감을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이런 흐름이 계속된다면 글로벌 AI 공급망 재편 과정에서 한국이 변방국으로 밀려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 참 우려되는 상황인데요. 그럼에도 희망적인 소식은 없을까요?
네, 다행히 한국은 원전 기술력이라는 무기를 가지고 있는데요.
음,
업계 관계자들은 우리나라가 원전의 강점이 있기에 이 점을 잘 활용하면 된다고 합니다.
음. 네.
AI 산업의 핵심 인프라 전력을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역량이 있다는 건 큰 강점입니다.
음. 네. 그렇다면 대만은요? 이게 젠슨황이 대만을 AI의 심장으로 만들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에너지 문제는 어떻게 풀 계획일까요?
네, 사실 에너지가 AI 인프라의 가장 큰 과제인데요. 젠슨 황도 대만이 AI 허브로 성장하려면 원전 투자가 꼭 필요하다고 강조해왔습니다.
음, 네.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대만은 2016년 차이잉원 전 총통 집권 이후 탈원전 정책을 밀어붙였고요.
어,
라이칭더 현 총통도 이를 계승했습니다.
음.
실제로 지난달 마지막 원자로가 가동을 멈췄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에게도 기회가 올 수 있는 상황이지 않을까요?
네, 맞습니다. 실제로 이달 2일 대만 국립칭화대학교 대표단이 한국원자력연구원을 공식 방문했는데요.
음.
한국과 대만 간 원전기술 협력이 더 긴밀해지고 있다는 방증이죠.
네. 부디 한국이 AI와 반도체 생태계의 한계를 뛰어넘어서 언젠가 엔비디아의 핵심 파트너가 되길 바라보겠습니다. 근데 저희가 기업 이야기를 하니까요. 또 주목받는 인물이 떠오릅니다. 요즘 핫한 인물이죠. 테슬라 CEO의 일론 머스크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네, 일론 머스크는 최근 미국 정부 산하 도지죠. 정부 효율부 수장직을 사퇴한다고 밝혔는데요.
음.
머스크는 정직원이 아닌 특별 정부 직원 신분으로 채용이 됐던 건데요.
어,
임기가 130일로 제한이 되어 있어서 물러나는 거라고 일단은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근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지난 1분기 테슬라 실적이 좀 부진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 그 영향도 있을까요?
네, 일론 머스크가 백악관을 떠난 소식에 여러 루머들이 있습니다만 그런 해석도 나옵니다.
음, 네.
실제로 머스크는 지난 4월 실적 컨퍼런스 콜에서 정부 효율부의 업무가 마무리되면 테슬라에 더 집중할 거라고 밝혔는데요.
음. 음.
당시 테슬라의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71%나 급감했거든요.
주주들을 좀 달래기 위한 발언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근데 루머라면 어떤 루머가 있었나요?
지난달 30일 머스크가 백악관에서 트럼프 대통령과 악수한 사진이 공개됐었는데 혹시 보셨을까요?
네, 봤어요.
<laughs> 네, 그의 오른쪽 눈가에 멍이 있어서 큰 눈길을 끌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머스크는 취재진에게 5살짜리 아들 X와 놀다가 맞았다라고 해명을 했지만 뉴욕타임즈는 머스크가 마약류를 복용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도했습니다.
음. 아, 그런 루머들이 많다 보니까 주가에도 당연히 영향을 줬겠네요.
네, 맞습니다. 뉴욕타임스 보도 이후에 테슬라 주가는 급락했습니다.
네. 단기적으로는 뭐 이런 루머나 뉴스가 영향을 줬겠지만 장기적 관점에서도 테슬라가 좀 어떻게 흐름이 흘러갈지 궁금한데요. 과연 인베스팅 프로에서는 이 테슬라의 전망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네, 인베스팅 프로에 따르면요.
네.
애널리스트 22명이 테슬라의 향후 수익 전망을 하향 조정했습니다.
어, 네.
보시는 것과 같이 현재 테슬라의 주가는 고평가로 평가했고요.
네.
적정 주가로는 275달러 선으로 진단되고 있습니다.
그렇네요. 네.
네, 이는 약 20%의 하락 여력을 나타냅니다.
네. 네, 오늘도 자세한 설명해주신 인베스팅닷컴의 황성아 사이트 매니저님과 함께 했습니다. 매니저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저희는 다음 주에도 더 새로운 키워드와 인사이트로 여러분들 찾아뵐 테니까요. 잊지 마시고 다음 주도 꼭꼭 찾아와 주세요.
조댓구알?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어떤 주식을 사야 할지 고민되시나요?
유명 투자자들의 포트폴리오부터 적정 주가까지 단 1초 만에 확인할 수 있는
AI 분석을 통해 수익 가능성이 높은 종목도 추천해주는
고정 댓글에 할인 쿠폰 링크까지 주식 고수가 되고 싶은 분들은
지금 당장 인베스팅 프로를 구독하세요.
구독하세요.